너무 그 몇 세트를 해야 된다라는 그 몇 구체적인 숫자에 집중하시지 마시고 요런 기준으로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3대 운동, 4대 운동 할 때 운동 몇 세트 해야 되냐는 질문을 요새 좀 많이 받고 있는데 몇 세트가 이제 레귤러야?
진짜 몇 세트 해야 되는 너무 추상적인데?
그래도 막 그런 거 있잖아. 아씨, 그래도 남자가 헬스장 와갖고 벤치
남자가 헬스장 와갖고 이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어.
채널 망가지게.
<laughs> 아니, 막 그런 거 있잖아.
남자 여자 무슨 상관이야?
종현이식 마인드 트레이닝.
댓글로 많이 여쭤보시잖아.
음,
몇 세트 해야 되냐, 3대 운동 같은 거 몇 세트가 좋아요 물어보시는데, 우리 이거 한번 다뤘었잖아. 기준이 있잖아. 전체 횟수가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그치.
그러니까 뭐 내가 몇 회를 하는지에 따라서도 다를 거 아니야. 뭐 예를 들어 횟수가 10회인데 세트도 10개를 하면 집에는 언제 가시려고요? <laughs> 많지? 너무?
그치.
100개지? 많이 힘들겠지? 요 세트랑 횟수를 잘 봐가면서 조절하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거를 옛날에 말씀을 드렸잖아. 예를 들어서 25개에서 30개 기준으로 해갖고 뭐 6회면은 뭐 4세트에서 5세트고, 7회면 뭐 한 4세트 하고, 8회면 뭐 3세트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말씀 한번 드렸었잖아.
음, 그치.
근데 요거 외에도 이제 많이들 결국에 아, 몇 세트 정도 하는 게 좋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세트는 사실 로 정해줘야 된다라고 난 봐. 근데 RPE가 뭐예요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피로도, 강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정해져야 된다라고 봐. 안정적으로 다루되 너무 가볍지 않은 중량이 있다라고 쳐.
음.
90kg 라는 중량이 있다라고 쳐. 이거를 뭐 3회를 하든 4회를 하든 5회를 하든 뭐 8회를 하든 한 RPE 7에서 8 정도 나올 때까지 할 수 있는 세트를 결정하면 돼.
이제 또 그렇게 되면은 RP 7에서 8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지.
2개에서 3개 정도 더 할 수 있을 때 끝내시면 돼요. 마지막 세트 기준으로. 예. 근데 이거를 잘 잡아 나가잖아? 그러면은 세트 수는 얼추 비슷해져. 아, 내가 요 정도 세트를 했을 때 한 두세 개 더 할 수 있을 지점에서 끝내는구나 하면 그 세트 수로 하시면 돼요. 내가 진짜로 RPE 7, 8 정도 나오게 했으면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 그 세월이 많이 지나면 쉬워지지, 그지?
뭐, 저게 쉬워지지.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
늘려야지, 이제 또.
뭘 늘려?
무게를 늘리던가, 횟수를 늘리던가.
그렇지, 무게를. 횟수를 왜 늘리니?
왜 늘려도 되지?
늘려도 되는데 무게 늘리는 게 낫지.
그래. 왜 화내? 나 심신미약이라고.
네가 뭔데 심신미약이야. 우리 유튜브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 저번 화부터. <laughs> 이렇게 늘려가면 되겠지. 결국에는 무슨 얘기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갑자기 주제도 모호하고 내 상태도 모호하다. <laughs> 결국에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어떤 내가 다루고자 하는 나에게 상대적으로 저중량인 무게랑, 너무 무리는 안 되는데 그렇다고 막 무겁지도 않은 무게랑, 충분히 잘 다룰 수 있는데 몇 개 못하는 안정적으로 다룰 수는 있는데 무거운 무게, 요렇게 있다라고 치면, 아, 내가 요 정도로 다뤄봐야겠다라고 하는 횟수들이 생길 거 아니야. 요거 기준으로 세트를 찾아나가면 된다는. 그래서 세트를 5세트, 6세트, 7세트 박아놓고 그거에 맞추려고 하다 보면은 뭔가 달성해야 되는 미션처럼 여겨져서 너무 쉬운데도 여기서 끝내거나 너무 어려운데도 이거를 해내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훈련이 뭔가 강도가 좀 안정적으로 안 뽑히겠지. 너무 그 몇 세트를 해야 된다라는 그 몇 구체적인 숫자에 집중하시지 마시고 요런 기준으로 한번 찾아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세트는 몇 세트보다 내가 이 무게를 어느 지점까지 할 거냐, 내가 현재 가진 퍼포먼스 진행하면서 한번 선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